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1월 5일 현재 시간 오후 11시 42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크 2 숨바꼭질 모드 더스트 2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bnn_guard.ip 보디가드님, 참나무자땡이님, 그 다음에 누구지 분? 군예상 창수님, 그 다음에 정대현이님, 알제아트 가학증님, 써나양님, WK01 배언님, 박유화양, 노비타님, BJ 이현님 총 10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매너남 꿀잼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그래요. 어디에 숨든 술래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그 맵, 전설의 그 맵. 그래요. 이벤트 6닭의 전설이 서려있는 그 맵, 정대현님이 정말 싫어하는 그 맵. 그래요. 더스트2가 우리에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혼돈의 카오스.
육닭이라니, 육닭이라니.
아니 심지어 그냥 닭 6마리도 짜증나는데 이벤트였어 그땐.
체력 500.
피가 500이야 닭인데. 근데 닭이 6마리야.
와,
근데 닭이 6마리야.
판타스틱하구만.
와.
한숨님.
에? 왜요?
한숨님 술래요?
네, 왜?
어, 아니야.
말을 하다 아, 닭 있다. 가학증님. 아닌데? 닭 아닌데? 저 거북이 아니면 전화기인데 그럼?
이거 도발 어떻게 해요?
무슨 도발?
이거 이모티콘.
Alt 1번부터 6번까지.
아.
작은 거구나. 괜찮아. 찢어 죽이면 돼. 찢어 죽이면 돼. 괜찮아. 괜찮아요.
오,
저런 게 뭐 하루 이틀 일도 아니고.
오빠님 뭐지? 아니, 노비타 형.
똑같은 맛있죠.
뭐가 뭐지?
왜 누구를 왜 추방해?
왜 추방해요?
내가 매번 얘기하지만 추방 버튼 함부로 누르지 마세요. 예, 사유가 있는 추방을 하고 싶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 도대체 누가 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야, 무서워. 들킬 것 같다. 아, 들켰다.
우와, 이거 자연스럽다.
아, 들키셨어. 하하하. 그게 바로 나란다. <laughs>
헤헤. 천둥이, 어?
정확히 걸렸지.
근데 이 어딨어?
아, 술래 걸렸으면 좋겠다.
그, 약 올리던
<clears throat>
몰라? 천천히 때리다 보면 나오겠죠. 닭이네.
닭 한 마리 더 있다네요. 닭이 어디 있는 거야? 닭 소리가 들리는.
솔직히 이 맵은 전부 다 닭으로 해줘야 돼. <laughs>
야, 네가 이벤트 닭으로 걸린다고 생각해봐봐.
아, 그거는 극혐이죠.
자, 그건 극혐이.
대신 그건 게다가 피가 500이잖아요.
안 돼.
네.
비타야, 비타야.
네. 그렇게 절 약 올리다가 이현님은 가셨고요.
나도 그 판에 있었는데 나 자살했는데 첫 번째 사물 보고.
다 자살했어. 다 자살하고 정대현이 혼자 남았는데 정대현님은 자살도 못한 거야. 너무 늦게 총을 계속 쏴가지고.
<laughs> 와, 와.
어디 있어?
한숨님.
응?
제가 아까 치킨 시켰거든요?
응.
아니, 저 근데요. 저 한 번 걸렸었거든요?
응. 응.
근데 물로 그냥 가셨어요. 총 맞았는데.
아니, 너,
운빨 지리고요.
치킨을 시켰는데 뭐.
네, 치킨 시켰는데, 아,
아!
응.
창렬이야. 내가 분명히 그 이미지 있는 거 보고, 아, 맛있겠다고 시켰는데, 야, 딱 세 점 먹으니까 토할 것 같아.
응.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해?
그걸 왜 말해요?
진짜 맛없어. 진짜 맛없어.
그러니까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냐고.
그걸 왜 여기서 말?
여러분, 네네 치킨 시켜 먹지 마세요.
야, 여기서 왜 네네 치킨 시켜 먹지 말라는 불매운동을 네가 이 방에서 왜 하냐?
<laughs>
그러니까.
맛있게 잘 먹는데.
아, 이거 뭐 사람마다 다르고 동네 가게마다 다른 거야 그거.
맛있기만 한.
그런가?
<laughs> 콜라보 할 사람 콜라보.
아,
웬 콜라보?
아?
저기 똑같은 분 있네.
어랴, 어랴!
네, 뭐
<laughs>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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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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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알아서들 하시고요. 예, 콜라보를 하든.
야, 유아야, 일로 와라, 유아야. <laughs>
예. 밤부님 어서오세요.
어디가, 이거?
반가워요. 예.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이거?
이거 어디 가야 되지?
닭이야 이게. <laughs> 이게 몇 닭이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말이 왜 있어?
응?
아, 꼈어.
야, 그걸 얘기하면 어떡하니?
이거 사람 아니에요.
아니, 네.
떠있는 사물, 떠있는 사물.
<clears throat>
오케이, 자연스러워.
아, 어디에 숨지?
이거 저희가 아니에요, 이거. <laughs> 말 쩐다.
찍혔어. 닭 한 마리 찍혔어. 우리 닭들이 사망하고 있다. 진짜 어그로 나도 어그로에 끌어야겠고.
가라, 닭들이요!
안 돼.
닭 있네?
술래에게 닭들의 위대함을 보여라!
와.
그딴 건 없고요. 잠시만, 그냥 닭이 몇 마리?
야, 개브리님 진짜 잘한다.
아, 그냥 닭 셋인데요?
와,
<laughs> 네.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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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닭 몰살 당하고 있고요.
네, 닭 전부 다 죽었고요.
아,
네, 다 죽었어요.
네, 몰살 당했고요.
1닭 남았고, 1닭.
닭끼리 꼈어요.
물살 쩌라고, 물살 쩌라고.
사닭이었는데 꼈어.
마지막 1닭 살아있다.
아야.
이야.
와, 저기 꿀파밍
응, 나도 살 거야.
<laughs>
슈스님 어서오세요.
나도 살 거라고.
반가워요. 네, 유아는 못 살고요.
네, 유아 그렇게 죽고요.
네. 그렇게 유아는 죽었고요.
직채널님 쩐다. 페르시스님하고.
과연 이 맵에서
아빠! <laughs>
바위.
생존자가 나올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laughs> 비벼면
절대 못 나와요, 이거.
아니 근데 사물이 이긴 적도 있어. 아예 사물이 100% 다 진다는 아니야.
아, 써나님 지렸고.
무빙이 지리신 분이 한 분 계셨어. 무빙이 지리신 분이 계셨어.
HD님 지렸고.
우와.
개브리님 보소. 어이구야.
아, 이제 한 명 남았네.
우와 하는 순간 죽었다.
네.
정견.
우아하는 순간 죽었고요. 우리 써나양 혼자 남았고요. 야, 혼자 남았으면 이제 골든 따봉 한번 줄 때도 되지 않았니?
아, 저 <laughs> 바위한테 때려야죠.
어딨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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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따봉 주고 죽었다.
돌따봉 주려고 T 누르려는 순간 죽었어. <laughs>
지금 줘도 돼. 죽어도 바로 끊기는 게 아니라서.
아, 닭 있어. 아, 닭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야, 많아봐야 P100이야. 많아봐야. 이벤트 아니야. 많아봐야 P100이야. 칼질 몇 번이면 죽어.
저가 다킬러입니다. 다킬러.
내 말이라고요?
와우.
P100은 <laughs> 귀엽기라도 하지. 네, 우리 정대현이님 말.
인정. 인정하는 부분이면서.
닭이 게다가 6닭이었어. 500이 6마리야. 생각해봐. 피 3000을 깎아야 돼.
3000.
근데 닭이야. <laughs> 닭인데 피가 3000이야. 그거 어떻게 할래? <laughs>
형 막 쏘던데.
<laughs> 뭐야, 이거.
반샷이 뜨냐.
아.
그래.
너 움직였어.
오빠 차야? <laughs> 오빠 차야? 네가 거기 숨으면 안 되지.
하이닥. 하이닥.
오빠 자.
닭을 저격으로 잡지.
그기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딜 도망가? 야, 어딜 도망가? 감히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야, 소화기도 있다.
감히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내가 슬로우를 걸도록 하지. 아니, 엄청난 무빙이야.
네, 자땡이 잡혔고요.
아, 결국 잡힘.
놈 잡아라!
결국 나에게 잡혔구먼.
닭 잡아라!
네.
인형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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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닭 닭 닭 닭. <laughs> 드럼 잡아! 닭 잡아 닭 잡아 닭 닭 닭.
네. 정대현님도 잡혔고.
놈 잡아라!
누구 남았냐? 닭 3마리 남은 거야? 닭만?
나한테만 뭐 너무 달렸어.
2당 남았고요.
잡았고.
2당.
어딨지? 내가 안 본 데가 또 어딨지?
자, 이제
아, 제발 술래되라.
왜 학살의 묘미를 느껴보고 싶어?
파밍하는 맛이.
파밍하는 맛이 끝내줘 아주.
마치 로얄 때 <laughs> 빅 웨이브를 파밍하듯이. 이런 맛.
비게임의 파밍이라.
어? 아니 이게 원래 있는 거라고?
더스트는 그래요.
이게 원래 있는 거라고? <laughs> 말도 안 돼.
뭐야? 예? <laughs>
아니 저게 어떻게 원래 있는 거야?
있는
사물이.
오,
말도 안 돼.
이거 여기서 멸망인가? 더 이상은 한 마리가 보이지 않아.
뭐지?
하나가 안 보인다?
한 명 어딨지?
응.
이거는 좀 희귀한 공중에 있다는 얘기.
하늘을 봐야 돼, 하늘을. 이럴 땐. 이럴 때는 하늘을 봐야 돼.
펜스인가?
뭐야?
<laughs> 뭐야?
하늘이라도 한번 쏴보죠.
찾았어?
이게 있는 사물이에요? 이게 있는 사물이라고? <laughs>
아, 체력 없어서.
너도 그 공중에 떠 있는 거 그거 보고 얘기하는 거지, 항아리.
예, 예.
나도 깜짝 놀랐어.
저게 뭐야?
그 있는 사물이래.
뭐야?
신기하네.
아니, 어디 있는 거야?
망강. 뭐 차 밑으로 들어갔나?
아니야. 숨꼭 원인도 어떻게 들어가?
들어갈 수가 없네.
한손님이 쐈는데 쐈던 게 맞은데 오류임.
맞아, 피 왜 안 다냐, 이거?
BJ님, 네, 피큐피큐피큐님 말씀하세요. 한 명 버그 걸림.
가학증님 어딨어?
네? 버그 걸리다니요? 그게 뭔 소리야?
아까 그 하늘에 떠 있는 거 가학증님인데, 그거 피가 안 달아, 총을 쏴도.
피가 안 달아요.
뭐야?
아, 그렇네. 그래요. 저게 정상일 리가 없어.
아니, 그 가학증님 맞았어?
파닥, 파닥.
근데 버그 걸린 거야?
어, 맞았다니까?
뭔가
세상에.
아쌍. 농락할 재미가 있겠군. 아, 늦었어.
아싸, 술래다.
박유화를 농락해주지.
중간에 한 대 맞았어?
<laughs> 유아야, 너를 농락해주마.
그래서 딱 29 됐는데 그다음부터 안 달아.
아, 왜? 닭이야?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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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아, 닭 안 죽일 거야.
아니, 그 쫓아만 다녀. 어차피 2분 되면 변신되잖아. 그때 어차피 멈춰야 돼. 응. 포로님, 랜덤으로 공중에 뜬 게 나오는데 고정된 사물은 아니잖아.
어, 난 뭔가 봤어.
그 총 쏘면 저렇게 녹색 연기로 없어져야 되는데 걔는 아까 총 쏴도 안 없어졌었어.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만.
멈춰! 허리야, 허리야. 도망쳐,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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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총알 다 피하기. 도망의 달인, 도망의 달인.
뭐야, 이거.
<laughs> 도망의 달인, 총알 다 피하기.
다 끌어.
헛. 안녕하시오. <laughs>
그거는 진짜 오류가 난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뒤에 있습니다. 내 앞에 누군가 있거든. 근데 몰라, 개꿀. 머리야! <laughs> 머리야! <laughs>
따따님 어디 있어?
안녕하세요. 세 명인데 개꿀 도망.
따따님 어디 있는데? 여기는 따따님 거기는 뭐 예전부터 사람들이 많이 숨었던 데고.
어디야? 오래, 오래, 아, <laughs> 앞에 둘 있어.
술래 언제 되냐?
도망쳐.
아,
왜 피곤해? <laughs>
아, <laughs>
아니요. 빨리 술래가 되고 싶어요. <laughs>
급 피곤해졌어?
도망쳐! 겁나 많잖아! 도망쳐! <laughs>
닭들 덕분에 많은.
망했어. 이건 망한 거야. 이건 망한 거라고. 아, 망했어! <laughs>
아,
네, 농락하고 한 번에 가고요.
농락하다가 차 나왔어. <laughs>
이리 와. 내가 칼로 죽여줄게.
이류랑 마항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농락하다가 차 나와서 죽었네. 아,
이거라 치킨이요.
적팀.
아, 나 피 8밖에 없어.
술래 5명 전부 다 농락했는데. 아, 아깝다.
좋은 밤이옵니다. 네, 마항님 행복한 밤 보내세요. 야, 역시 이 맵은 사물이 질 수밖에 없구만.
이벤트 맵으로 닭이 나와서 또 닭이 나오지 않는 이상.
아니, 그러니까 이벤트로 전화기 닭이 나오지 않는 이상, 아니면 아까처럼 오류로 이기거나 그런 거 아니면 좀 쉬셨습니까?
아니면 저같이 막 닭 나왔는데 그 다음이 전화기 나오고 그러면은
이건 골다의 각이죠.
혼자서 농락되기. <laughs>
버티나, 이거?
한 5시간 자고 알바 갔다 온 거예요, 지금. 세상에.
골드 따봉을 드립시다.
이야, 개브리님 보소.
상위 한 명.
이야.
나 P1이야.
개브리님, 저도 아까 그랬어요.
골다의 각.
<laughs> 그래서 사름. 근데 변신하고 죽음. <laughs>
아니, 근데 가끔 이게 원래 있는 물건으로도 나와, 여기. 이게 티가 안 나, 잘.
카메라가 여기 몇 대 있는 거야? 여기 카메라 몇 대 있는 거야?
티가 잘 안 나.
하나, 둘, 셋, 넷, 다, 열, 열, 열.
아, 역시나 꼼꼼하게 하나씩 싸보는 거는 <coughs> 답이 없죠.
아싸, 소설레 개꿀.
나이스.
카스 막판이신 거 아니요, 이거 시작한 지 이제 두 판째예요. <laughs> 이제 두 판째예요, 마왕님. 들어보세요. 네, 들어와, 들어와.
아니, 닭 있잖아? 아니, 가학증님 잡아라. <laughs> 가학증님 저격 갑니다.
아, 닭소리 진짜 듣기 싫다.
닭 잡아라! <laughs> 우비타님하고 한숨님하고 나 술래네.
아, 닭소리
잡아라. <laughs>
진짜 듣기 싫다. 닭소리. 아. 오늘은 카스랑 롤이랑 좀 짧게 짧게 하고 끝낼 거예요. 오래 안 할 거야. 네. 왜냐하면 저기 뭐라 그래야 돼?
뭐야.
어제 만들던 그 고잉 스누피오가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예. 고잉 스누피오의 완성을 위해서, 네.
에이, 내 건데. 여기 있다, 닭 여기 있다, 닭 여기 있다, 닭 여기 있다. 따따님, 디디디디디,
아!
어?
따따님, 디디디.
아,
울베, 울베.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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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 부대, CT 부대, CT 부대 하나.
아, 스님이 다 죽였어.
아니, 왜 그렇게 숨었니?
안 돼.
잘 좀 숨지.
찍혔다.
네.
숨을 데가 없어요.
오늘도 고잉 스누피와 일출.
어딜 도망가.
아니, 그러고 싶지 않아서 일찍 방종할 거예요, 오늘은. 예. 그러고 싶지 않아서. 예. 오늘은 고잉, 어? 어? 누구야?
북식바구니 어딨어?
저요.
네.
나무해.
귀엽고 깜찍하고 카와이하게 얘기했었어야지. 그렇게 더럽게 얘기하니까는 죽는 거야.
응.
어디서 개수작이야, 자꾸.
에휴. <laughs>
아니, 그럼 어디서,
네, 멀티킬.
울트라킬.
펜타킬. <laughs>
안 보이는데?
한손님 마음속에 있어요.
네, 자꾸 개수작 부리고요.
아.
한손님 저 큰일 났어요.
왜요?
이번에 별풍선 환전 안 되면 3만원 들고 가게 생겼.
아니, 그거 미리 신청하라니까?
아, 내가 지금, 그래가지고 지난주에 신청했는데, 뭐, 민증 사진이 뿌옇게 나왔다고, 민증 그게,
다시 보내.
그래가지고 다시 보냈더니 1월 7일 날에 근데 1월 7일 날에 만약에 안 되면은 3만원이야.
되겠지.
아이, 되겠죠.
되겠지.
되면은 15만원 정도고요. 안 되면은 3만원. <laughs>
어?
그러면 10,000원
누구니? 누구야?
소환?
아이, <laughs> 아이, 1분 정도.
에이, 자비 없다.
네.
네, 자비 없고요. 아니, 근데 솔직히 써나는 조금 자비 없이 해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
또 술래, 개꿀.
<laughs> 왜냐면 써나가 그동안 우리에게 했던 플레이를 보면,
아,
아, 양민학살.
써나도 자비가 없었기 때문에.
<laughs> 양민학살의 표본이었죠.
연속술래 개꿀.
네.
또 닭이다.
연속술래라니.
왜 닭인데 왜 이렇게 기쁘지가 않지?
<laughs> 왜?
연속술래 개꿀이다.
사람이 너무 많아.
한숨님, 저, <laughs> 제 거 물건 보세요.
예? 왜요? 어디 있는데? 마항님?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마항님? 이거 아닌 것 같아. 마항님 이거 아니지. 마항님? 이건 아니지.
잡아, 잡아, 다 잡아 죽여.
땅!
다 잡아 죽여.
기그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laughs> 네, 배우님 닭이었는데, 네, 죽었고요.
어이구야, 이현님 보소. 이야. 배우님, 저격으로 하면 한 방 떠, 가끔.
아, 어디,
예.
원래 한 방인데 반샷 뜨는 거예요.
아니, 원래 한 방은 아니고, 그 부위에 따라서 원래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가거든, 카스는. 예.
선생님 그거 알아요?
뭐요?
나 멀리서 보면은 내 뒤에 있는 색깔이랑 똑같아가지고 착시현상 온다.
어딜 가?
뭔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나를 정면에서 보면은 내 뒤에 있는 색깔이랑 똑같아가지고 안 보여.
박유화 도망가. 전화기 발견. 전화기, 전화기, 전화기야, 일로와.
몰라. 이게 빨간색 테두리 때문에 티가.